의인의 길은 올바릅니다. 당신께서 닦아주신 의인의 행로는 올곧습니다. 당신의 판결에 따라 깃는 거래서, 깃는, 걷는 길에서도 주님, 저희는 당신께 희망을 겁니다. 당신 이름 부르며 당신을 기억하는 것이 이 영혼의 소원입니다. 저희 영혼이 밤에 당신을 열망하며 저희 넋이 재 속에서 당신을 갈망합니다. 당신의 판결들이 이 땅에 미치면 누리의 주민들이 정의를 배우겠기 때문입니다. 주님, 당신께서는 저희에게 평화를 베푸십니다. 저희가 한 모든 일도 당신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신 것입니다. 주님, 사람들이 곤경 중에 당신을 찾고 당신의 징벌이 내렸을 때 그들은 기도를 쏟아놓았습니다. 임신한 여인이 해산할 때가 닥쳐와 고통으로 몸부림치며 소리 지르듯 주님, 저희도 당신 앞에서 그러하였습니다. 저희가 임신하여 몸부림치며 해산하였지만 나온 것은 바람뿐, 저희는 이 땅에 구원을 이루지도 못하고 누리의 주민들을 출산하지도 못합니다. 당신의 죽은 이들이 살아나리이다. 그들의 죽음이 일어서리이다. 먼지 속 주민들아, 깨어나 환호하여라. 당신의 이슬은 빛의 이슬이기에 땅은 그림자들을 다시 살려 출산하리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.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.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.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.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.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.
주님의 말씀입니다. 네, 사제는 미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의를 입을 때 다음과 같은 기도를 바칩니다. 주님, 주님께서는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하셨으니 제가 주님의 은총을 입고 이 짐을 잘 지고 가게 하소서. 아멘. 이렇게 기도를 바칩니다. 오늘 복음이 마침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멍에라는 거는 참 무거운 거예요. 또 부자연스러운 거고, 또 멍에를 매면 밭을 갈아야 되고 일을 해야 됩니다. 멍에는 소에게 있어서는 짐입니다. 짐. 근데 그 멍에가 어떻게 편할 수 있고 또 그 짐이 어떻게 가벼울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. 결론은 그렇습니다. 같은 멍에와 짐을 지더라도 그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의 은총에 힘입어서 그것을 지게 될 때는 때로 그 멍에가 힘들긴 하지만 그 멍에가, 멍에가 편안하게조차 느껴지고 또 멍에를 지고 있다는 사실이 상당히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일이고, 멍에를 내가 왜 져야지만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멍에는 무엇입니까? 자식이 멍에예요? 뭐가 멍에죠? 세상을 살면서 멍에를 지, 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누가 뭐라 그래도 각자 자기가 져야 할 멍에가 있는 것입니다. 다만 그 멍에를 너무 힘들어서 내려놓고 싶은 그런 순간에라도 내가 왜 그 멍에를 지는지에 대한 이유를 확실하게 깨달으면 그 멍에를 지는 것이 그렇게 힘겹게만 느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두 부부가 가게에 나가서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합니다. 열심히 일을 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왔는데 자식이 청소도 깨끗이 해놓고 집안 정리도 잘 해놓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으면 아마 그날의 피로가 싹 풀리면서, 그래, 내가 이 맛에 내가 이렇게 애를 쓰고 가게에 나가서 그 하루 종일 고생을 하지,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. 집안에 들어와 보니까 애가 그냥 온통 집안을 난리 법석을 떨어놓고 그냥 집안이 지저분하고 그냥 하나도 정리정돈이 안 돼 있고, 더군다나 게임기만 가지고 그냥 게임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
힘든 건 마찬가지였지만 아마도 그 순간에 느끼게 되는 그런 피로감, 힘들었던 것들, 그런 것들은 오히려 두 배로 더 힘들게 느껴지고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. 이처럼 어떤 의미에서는 같은 멍에를 지더라도 또 같은 고생을 하더라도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또 거기서 나름대로 그 자기가 고생하는 것에 대한 이유를 발견한다면 아마도 어, 힘들긴 마찬가지이지만 그래도 마음은 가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실제로 우리에게 힘든 것은 육체적인 힘듦보다는 마음이 불편하고 또 마음이 제대로 이렇게 그 자리를 잡지 못할 때, 또 거기서 희망을 발견할 수 없을 때, 그럴 때 더 유독 더 힘이 들 것 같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나에게서 배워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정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또 예수님에게서 배우지 않으면 우리가 가는 인생이 가지고 가는 인생의 이 멍에는 언제나 늘 힘겹게만 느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선 신앙인인 우리는 그 멍에가 가벼워지기를 바라기보다는, 아, 내가 주님과 함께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내가 느끼, 느끼게 되는 이런 멍에의 그런 무거움이구나, 이런 답답함이구나, 에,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고, 그래서 그 원인은 내가 하느님께 온전히 속하지 못하고 내 신앙이 제대로 되지 못하기 때문이구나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내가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어, 확실한 어떤 사명의식 혹은 목, 목적의식, 목표, 그런 것들을 확실히 갖고 갈 때에 같은 무게를 느끼더라도 느끼는 나는 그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그 무게를 잘 견뎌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가 결국 신앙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하느님 안에서 모든 것을 소화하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의 충실, 충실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때 진정 삶의 의미가 또 삶의 활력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 자신들도 주님께 의탁하고 또 주님의 은총에 힘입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좀 더 성실하게 그리고 힘들더라도 잘 견디어내고 또 참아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